안녕하세요 여러분, 테이모트입니다. 오늘은 지금 된 이벤트 보이시죠? 이 아줌마, 이 아줌마 이벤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, 일단 가운데를 보시면 자동차 바구니가 있고 이 아줌마가 있습니다. 여기 표지판이 누르시면 이런 게 뜹니다. 이 여기 그 과,
그만큼 했으니까 그렇지 뭘.
그 무슨 인챈트가 뜨면 저기 위에 과일들이 황 뜹니다. 거기, 거기서 그, 그 뜨면 여기 상자에다, 이 상자를 보시면 원래 거랑 다릅니다. 여기 원래는 코가 없었는데 생겼죠? 보세요. 이런 씨앗, 이런 씨앗들을 새로 나온 이런 씨앗들, 그런 것들. 여기 이건 원래 있었던 거, 이거 슈, 슈 이거 슈가 애플도 가능합니다. 이건 바뀌지 않았는데 엔딩도, 엔딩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설명 마음에 들었나요? 구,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